주행거리 37,000km입니다. 상당히 적죠. 가격 4,190만 원입니다. 상당히 메리트 있죠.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중고차 경력 20년 마이카플랜입니다. 업계 최초 전차종 무상 AS 1년 2만 킬로. 수많은 회원님들이 다녀가시고 또 재방문해 주시는 기업, 정직하고 똑똑한 전문가 한 명만 만나면 중고차 구매가 더욱 쉬워집니다. 이제 마이카플랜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차를 찾아드리는 마이카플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의 GV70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 딜러 전산에 총 100여 대 검색이 되고 있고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GV70 2.2 디젤 4륜 모델입니다. 검정색 바디고요. 자, 이 차량은 21년 3월에 탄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37,000km입니다. 상당히 적죠. 가격 4,190만 원입니다. 상당히 메리트 있죠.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자, 검정색 바디 GV70 4륜 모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검정색은 시간이 지나도 좀 변하지 않는, 좀 새 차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봐주세요. 너무 깨끗하죠? 37,000km 밖에 안 됐습니다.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4륜, 렌트 이력 없는, 더할 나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뒷좌석 한번 봐주세요. 정말 깨끗하죠. 네, 이런 데는 비닐도 안 뜯은 그런 흔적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핸들 그립 상태 아주 좋습니다. 해지거나 뭐 기스나 이런 게 전혀 없는 신차 상태 그대로 아주 깨끗합니다. 찾자면 찾아지겠죠. 굳이 찾자면. 하지만 여러분들이 사진에서 보신 바와 같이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감히 신차 상태 수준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차는 그냥 보러 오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타시는 거예요. 그냥 탁송으로 차 받아서 다음날부터 그냥 타고 다니시면 됩니다. 입 바른 소리가 아니에요. 트렁크 상태 한번 봐주세요. 상당히 깨끗하죠. 차는 이런 차를 사야 됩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사는 이유가 뭐예요? 신차 사기엔 신차 요즘에 너무 비싸고 가성비도 떨어지니까 신차 수준에 준하면서 가격도 많이 빠진 그런 중고차, 가장 좋은 중고차 아닙니까? 돈 안 들어가고 관리 잘 된 차, 바로 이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 한번 봐주세요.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기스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아까 말씀드린 대로 21년 3월에 등록한 37,000km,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수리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누유 있을 수가 없죠. 37,000km입니다. 자, 돈 들어가지 않는 차, 가장 좋은 중고차라고 말씀 누누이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 오늘 강력히 추천드려 봅니다. 좋은 차는 여러분들 오래 기다려 주지 않습니다. 빠르게 전화 주시는 분이 주인이 되십니다. 저희 마이카플랜에서 보증하는 1년 2만 킬로 무상 AS 받으시고요. 비대면으로 그냥 탁송으로 차 받아서 그냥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